앉아있는 거.
To all the wasted nights, even when you threw the glass.
우와.
으로 놀러 갑니다. 오랜만에. 커피 먹어야 되는데, 아, 물이라도 먹어야 되는데, 그치?
휴게소 들릴까?
응. 우리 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
워낙 많이 돌아다녀서 기름은 금방금방.
맞아. 오빠?
응?
우와, 이거 완전 삼나무 숲이네, 그치? 저희 지금 시장에 왔어요. 시장. 유명하다 해서. 뭔지 알고 있어?
아, 만두 수제부침.
남녀 공용 하나 있어. 이 안에 한 개가 있어. 들어와.
이게 콧등치기 국수고 요게 묵말이 그거 시켰어요. 너무 맛있겠다. 우와, 약간 쌀국수 같아. 숙주 들어가는 건가?
몰라.
어때? 맛있어?
응.
와, 진짜 맛있다.
겨울에 먹었으면 더 난리 날 거야.
와, 진짜 맛있다. 시킨 메밀전병. 음. 음.
국물도 이 국물 맛이 아닐까?
음, 진짜 맛있다. 음. 묵밥으로 먹어. 따뜻한 묵밥. 음.
음. 오. 오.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딱 들어가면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티 즐길 수 있는 이런 게 있어요. 너무 예쁘다, 얘도. 나 이런 것도 너무 좋아하잖아. Two bed예요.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는 게 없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티비 볼 수 있고, 그리고 밖에 저희가 산view가 완전 돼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주차장하고 같이 껴있는 view예요. 너무 좋다. 이렇게 private한 공간에서 자쿠지를 즐길 수 있어요. 오. 케이준 감자 시켰어요. 이건, 이건 그건가? 어, 뭐야, 안 좋아할 거야? 저기서 먹을까?
원래 저기서 먹으려 했던 거 아니야?
응, 맞아. 가자. 너무 잘하는데?
바둑이 방울이야.
어, 아까 같이 친 건 뭐야?
예전에 체리니
오늘 이 케이블카를 탑니다. 엄청 높이 올라가는. 와, 나 지금 너무 설레.
와, 방향이
우와! 우와, 좋다. 브루투스 노래까지 틀었어요, 저희. 우와, 너무 좋다.
됐다. 십육 번 케이블카래. 위험하면 저길로 전해서 십육 번 먼저 전해야 돼.
응.
오!
와, 너무 좋다.
진짜 멋있다.
이걸 이십 몇 분 탄다고?
어, 어디까지?
아, 더워 더워 잡지 마.
우리 엄청 올라왔네.
더워 더워 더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두 번 다시 안 탈 거야.
<laughs> 오빠 근데 진짜 너무 멋있다. 정상입니다. 우와, 미쳤다. 우와. 우리의 발.
서연아 이제 굴리지 말아봐.
아.
보고 있어.
우와.
아. 우와, 요령을 배워야지.
우와. 멋지다.
어, 이건 봤어. 네이버 블로그에.
나도 오빠랑 같이 본 거 아니야?
응. 우와.
오늘은 요렇게 입고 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halter neck top을 입고 왔어요. 화이트 와이드 팬츠 입고서 이렇게 옆에 부분에 리본으로 되어 있어요. 조절할 수 있는 와이드 팬츠를 입고서 얘는 halter neck top을 입고 왔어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그리고 킨스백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너무 예뻐. 이렇게 옆에 있을 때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건 바지 핏이 진짜 예뻐가지고 옆에서 서 있을 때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바로 먹고 바로 한식이에요. 한식으로 아침을 먹고 가장 정선을 처음 먹고 네, 나온 거. 뭐 요리도 하네. 아.
제가 주말 동안에 파크롯이라는 곳을 갔다 왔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 인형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원래 인형 이런 거에 관심 별로 없는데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남자친구한테 사달라고 <laughs> 해가지고 선물 받았거든요. 근데 얘가 지금 입고 있는 게 요가복을 입고 있어요. 이렇게 요가복 뒤에 꼬리까지 나와 있고 진짜 귀여운 게 에디테디라는 곰인형인데 요가, 그러니까 이렇게 다 관절 인형처럼 움직여요. 그래서 제가 어떤 거 보고 반했냐면 이렇게 다리를 찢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다리를 찢어서 이렇게 이렇게 놓고 요가할 거야.
Jimmy loves to pet his dog, and he loves to hug his
이런 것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오므려서 <laughs> 미치게 귀엽다. 이렇게 해서 명상, 이렇게 명상도 할 수 있고 너무 귀엽죠?
hug his mom.
<laughs> 그리고 물구나무서기, 물구나무, 머리서기, 머리서기,
Jimmy loves to walk his dog. Jimmy loves his big black dog, his big black dog.
다리 찢기, 하이 하이, 명상 중.
But he's shaking out the bottle when I see him at night.
아, 견장이 진짜.
Every time I see him, it just doesn't feel right.
개운해?
How are you?
꼬리뼈는 계속 천장 쪽.
Broken into
요추 최대한 굽지 않게 발 뒤쪽치고 천천히.
clear water flowing by the waterfall. Way back on the other side of school in the fall, and I knew
천천히 양손 사이 양발 들어와.
something was really
마시는 호흡에 아르다 우탄.
my friend.
내쉬면서 우타나사나. 다시 우르드바스타. 사마스티티 어깨 위로 뒤로 아래로. 바로 두 번째 마시는 호흡에 우르드바스타. 내쉬면서 우타나사나. 다시 아르다 우탄.
이런 진짜 가죽 질감이 살아있는 이런 가죽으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해요.
We would walk and laugh along.
좀 자연스럽게 편하게 들 수 있는 그런 가방을 만들고 싶어서
He would say that we're just I said if the trees could talk, they would say don't cut me down, don't cut me down.
해보자고! 열심히 해보자고!
But there is murky water flowing by the waterfall. Saw it in his eyes as he stood in shock and helped you. Something was an issue.
저는 퇴근합니다.
He was always having trouble falling in love.
오늘은 이 나비면, 나비처럼 생긴 이 면으로 파스타를 해먹었어요.
Couldn't really nail it, always kinda all along, it's true.
그냥 급하게 만들었고 꼭 커피하고 같이 먹을 거예요.
Jimmy loved the big black dog, and he took her for a walk. Never came back, never came back,
드디어 뵙네요. 드디어 뵙네요. 음,
음, 너무 맛있어.
never came back.
아이와 호텔방을 함께 쓴다는 건 취침 시간도 같아진다는 거죠.
부라타 치즈. 출근합니다. 우리 동그리하고 가자. 오늘은 요렇게 입고 왔습니다. 이 정도 한 팔 부 정도 오는 청바지에다가 이렇게 홀터넥 검정 색깔 탑을 입고 왔어요. 날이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이렇게 검정 색깔 홀터넥. 이렇게 랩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즘 layered 해가지고 옷을 많이 입는데 이 halter neck top은 그냥 단순한 top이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랩 형식으로 끈을 묶어가지고 이렇게 입는 거예요. 이렇게 입는 거예요. 너무 예쁘죠? 동그리도 같이 왔습니다. 동그리도 같이 왔어요. 동그리! <laughs> 오늘 밖에 날씨도 진짜 화창하다 못해 너무 더워요. 필터가 없어서 오늘 이걸로 해야 돼요. 드립백 종이. 어? 맛있게 내려졌고요.
Have you seen the sun over the sea? All seven people for me.
But she's in the throes of love,
아, 말랭이 사왔어요. 동그래 <laughs> 얘 주려고.
and he's a lonely lad.
아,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 거야.
Have you walked the hills of a highland trail?
잠시만. 엄마 한 입 먹어보고 맛있으면 줄게.
All my friends are dead, but she's a comfortable girl, and he's already found his chair.
<laughs> 그냥 이거 엄마 거 이렇게 돼 있는데 일본말로 돼 있어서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요.
Still happiness waits
그냥 일단 해봐. 오, 냄새는 일단 합격.
in the bridges connecting all the little towns across the world.
사부작 사부작 해줘.
In the stream bed, laugh when no one's looking into their games. In the moonlight, on its short and lovely journey to its treetop bed. In the falling drops
음, 아 뜨거워.
around the field,
이렇게 됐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you can find it.
일단 완성. 와, 짱 더워. 아, 더워.
Have you held the hand of a summer?
안 들어지.
I know it'll guide you well,
음,
but she's a busy girl, and he's forgotten the sounds of the snow and the rain, of a cool river breeze in his hand.
음, 맛있다.
Still happiness waits. Yes, and happiness waits.
In the bridges connecting all the little towns across the world. In the stream beds, the laugh when no one's looking to their games.
저희 동글이는 지금 얼른 퇴근하자고 시위 중이에요.
In the moonlight, on its short and lovely journeys with treetop beds.
이쪽에서도 쳐다보고 저쪽에서도 쳐다보고 검은 콩 세 개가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In the fallen trunks,
앉아있는 거 봐. 웃겨 죽겠네.
on the forest floor,
동글아, 조금만 자고 있어. 엄마 일하고 갈게.
still happiness awaits. Yes, and happiness waits. In the bridges connecting all the little towns across the world. In the stream beds, laugh when no one's looking into their game.
저는 이거 해먹을 거예요. 비빔면하고 오이하고 계란을 삶고 있어요. 음, 잘 익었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비빔면과 커피 이렇게 먹을 거예요.
죠.
ข้อสุดท้ายแกตอบหนึ่งนะ อืมนาโนเองก็ตอบหนึ่ง อยากเปลี่ยนคำตอบจังเลยอ่ะ
다시 유리에게 눈치 주는데
บ๊ายบายนะเพื่อน
나나와 뚜띠임과 다르게 유리는 극주의죠. 는 바로 난노를 덮칠 남자를 부르고
ชีวิตมึงอะอยู่ในกำมือพวกกูละ
하지만 난노는 데이터들을 클 남자들을 부르죠.
เข้ามาได้แล้ว อย่า ก่อนที่พวกเราจะมาเริ่มสนุกกัน ช่วยจัดการศพอีนางนี่หน่อยดิ
오히려 상황은 바뀌고 시신을 처리하라고 시키는데
มันต้องนับเป็นความเจ็บปวด ขออัดคลิป ไว้หน่อยเดียวเท่านั้น
매워.
자신이 당했던 것과 똑같이 되갚아주죠.
ที่อุตส่าห์ยื่นมือมาช่วยอะคนอย่างกูไม่ได้ต้องการคนช่วย กูต้องการ
오늘은 요렇게 입고 왔습니다. 이렇게 비드칭한 원피스예요. 이렇게 똑바로 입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이쪽으로 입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입어도 되고, 저는 이렇게 입는 게 이쁘고 편해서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여기 뒤쪽에는 이렇게 끈을 묶어가지고 이렇게 라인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 앞쪽에서는 이렇게 A라인, 세미 A가 될 수 있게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어, 콜바셋에서 이거 에그타르트하고 이거 랑그드샤를 사가지고 왔어요. 이게 진짜 진하고 맛있어가지고 이거 먹고 에그타르트 먹고 오늘 점심에 비빔면 먹었으니까 오늘 저녁은 이제 없어요. 다다음 주가 웨딩 촬영이어가지고 진짜 열심히 살을 빼야 돼요. 그래서 제가 살을 뺄 수 있는 방법은 운동도 운동이지만 일일 일식 하는 게 저는 조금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일일 일식 딱 먹고 저녁엔 아예 안 먹고 그러고 있어요. 이 배도 조금 적응이 돼가지고 꼬르륵 꼬르륵 소리도 조금밖에 안 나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살 열심히 빼고 그리고 웨딩 촬영하고 그리고 이제 운동 더 열심히 해가지고 본식 때 딱 제가 원하는 드레스를 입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먹어도 돼. 요거.
제인을 들켜버리십니다. 방송을 보는데 곧 조작이 됐어. 관리한 것.
น้องเจนอยากดังจังเลยคุณแม่ช่วยน้องเจนได้ไหมคะ
일단 이렇게 하고 저는 퇴근합니다. 너무 힘들어서 뭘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저는 일단 머리도 완전 산발인데다가 퇴근.